네, 랍비톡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9장 6절부터 8절까지 맡겨진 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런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적게 심은 사람은 적게 거두고 반대로 넉넉하게 심은 사람은 넉넉하게 거둡니다. 각자 자기가 마음에 결정한 대로 내고 내키지 않는 마음이나 억지로는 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흔쾌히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모든 일에 필요한 것을 언제나 다 가지고 모든 선한 일을 넘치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모든 은혜를 베풀어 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인 2010년에 사회복지 공동모금이라는 곳에서 감찰의 결과 많은 비리로 인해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상당히 충격을 받았고요. 많은 성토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게 되었습니다. 다른 곳도 아니고 그곳이 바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였기 때문이죠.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라는 곳은 말 그대로 어렵고 힘든 곳에 쓰라고 사랑의 온도탑, 그리고 성금과 기부금을 모아서 적절한 심사와 과정을 통해 적절히 재분배하는 기능을 하는 곳입니다. 이 기관의 목적은 간단하게 말한다면 받은 기부금을 적절히 흘려주는 기능이 바로 주된 기능이죠. 사람들이 이런 기관을 신뢰했고 그리고 돈을 맡겼고 모두가 그렇게 잘 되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귀한 기부금을 유흥주점과 과다급여 그리고 적절치 못한 행사 비용으로 잘못 흘려주고 있었습니다. 곧 기부하는 시민들과 그리고 그 사람들은 신뢰는 당연히 깨져버렸겠죠. 그리고 그의 기부금은 무려 30%나 줄었고 다시 회복하는데 몇 년이나 되는 시간이 걸렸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저는 오늘 믿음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면서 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맡겨진 돈을 적절히 잘 흘려줘야 하는 것이 의무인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처럼 우리 기독교인의 돈에 대한 관념이 바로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점이죠. 바로 맡겨진 돈이라는 점입니다. 자본주의 세상을 사는 우리는 평생 돈을 벌어야 합니다. 자본주의에서 돈에 대한 개념은 일한 만큼 버는 것이고 또 그 돈은 바로 노동한 나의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합니다. 바로 기독교인에게 돈은 바로 맡겨진 돈이라는 점이죠. 우리는 나의 노동의 대가 또는 유산이 되었던 복권이 되었던 불로소득이 되었던 in my pocket, 내 주머니에 들어온 돈은 무조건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돈이라 말하는 시대를 삽니다. 그리고 그게 결코 죄도 아니고요. 당연한 개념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인에게 돈에 대한 개념은 욥기에서 잘 나타납니다. 우리가 함께 욥기 1장 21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하고.
이 말은 욥이 자신의 모든 재산과 자녀를 잃었을 때 한 말입니다. 한참 벌고 있을 때 말한 것이 아니라, 그리고 많이 가지고 있을 때 한 말이 아니라 내 주머니에서 빠져나가고 있을 때 한 말입니다.
만약 욥이 모든 소유가 자신의 것이고 자신이 이룩한 왕국이라 생각했다면 요나처럼 화를 내서 하는 것이 맞았을 겁니다. 하지만 욥은 주신 이도 그리고 거두신 이도 모두 여호와라 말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잠시 맡겨둔 것뿐이지 내 것이 아니라 생각한 것이죠. 네, 바로 이 점입니다. 기독교인에게 돈에 대한 개념은 바로 맡겨진 돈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내가 노동했다고 해서 내 돈이 아닙니다. 욥의 말을 잠시 빌리자면 직장을 구하게 하신 이도 여호와, 그 직장에서 보너스를 주신 이도 여호와, 나에게 월급을 주신 이도 여호와, 내게 노동의 기회를 주신 이도 여호와입니다. 우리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같은 사람들입니다. 잠시 내게 돈을 맡겨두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신뢰하시고 믿으시고 돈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신뢰에 믿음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바로 적절히 공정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거룩하게 흘려줘야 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고린도후서 9장 6절부터 8절입니다. 시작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적게 심은 사람은 적게 거두고 반대로 넉넉하게 심은 사람은 넉넉하게 거둡니다. 이 말이 자칫 기복신앙처럼 그리고 은행처럼 투자에 대한 보상으로 보일지 모르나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뢰에 대한 응답으로 믿음으로 그리고 그 돈을 보고 그리고 그 사람이 맡겨진 돈을 적절히 흘려줬을 때 넉넉하게 하나님께서 그 큰 일을 맡기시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돈이 누구의 것으로 생각되시나요? 내 노동의 대가이니 모두 나의 것인가요? 아니면 내가 물려받은 것이니 내 맘대로 사용하실 것인가요? 마지막으로 이 말을 하면서 마치려 합니다. 각 교회에 가보면 청년들에게 헌금 이야기하는 것을 매우 꺼려합니다. 왜냐하면 청년들에게 헌금에 대해서 강요하는 것은 굉장히 옛날 사람으로 취급되고 그리고 청년들이 떠날까봐 함부로 말하지 못하는 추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청년분들, 여러분이 돈을 번다고 해서 여러분의 돈이 아닙니다. 우리는 잠시 돈을 맡아놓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지가 아닙니다. 7절에서 8절에 이런 우리의 마음을 정확하게 꼬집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즐겨내시는 자를 사랑하신다 말씀합니다. 다분히 헌금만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의 구제를 위해서 1년에 얼마의 돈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받은 돈을 공정하고 정직하게 흘려줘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믿음, 그 돈의 흐름만 봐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라고 잠시 맡아두게 하셨습니다. 그 맡아둔 돈을 정직하게 흘려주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 세 번째 시간, 맡아둔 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덕살 돋는 묵상을 함께 보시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